댓글라 재밌을 것 같아. 헉, 사람 좀 많나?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음, 너무 예쁘다. 내 스타일은 아니다. 어? 이거 예쁠 것 같은데? 아, 봄이구나. 이 스크런치 예쁘다. 헉, 잠옷 너무 귀엽다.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얼마야? 천오백 원이 얼마지? 아, 이 러그 너무 예쁠 것 같다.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음, 이 질이 좋다. 아이, 오십팔. 아, 봄이구나. 저 봄옷 입어도 되겠다. 카페를 갈 건데 카페 입구에서 웨딩 스냅을 찍고 있어. 여기 꽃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디지?
이게 너무 신기한 카페다. 이게 안에 이렇게 분리된 공간이 있어요. 어, 이거 공부 이거 할 수 있나 보다. 신기한 더 박스. 나 같은 애들 넘어지기 딱 좋네. 이런 자리도 있고 이렇게 생긴 공간. 차를 시켰는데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걸러서 먹는 건가?
哎，我妈也做了这个，就是正常的，就是让他去在保护机上面去做，就是检测嘛。我妈说是正常的，因为是阴阴性就是正常的。
然后还有就是冠状动脉造影。
以前做过那个心脏造心脏的造影，
嗯，
但是一两年前，医生就是做了刚才那个嘛，就没有做那个造影。
嗯，我觉得就是。
他有目标，但是他拖延，引导他，他的目标是不是？
太多人，太多人。어떡해. 와! 라면. 나 진짜 라면이 제일 먹고 싶은데. 거기 그 어디지? 거기 르네 선전 가면은 라면 있다 그래가지고 너무 웃기다.
아, 예,
한 번 예의상 한 번 더 불러주나 보지. 이제 부르지 않을까요? 삼칠?
내가 앉으면 부를 것 같아.
그럼 앉지 말아. 아, 안, 앉아보세요. <laughs>
给我联系
렌씨.
A 三 七
联系。
어, 어, 와!
A 三七，请您用餐了。A 三七 A 三七。
제가 치운 거 맞아요? 너 형님이잖아요.
네?
그렇죠, 형님.
우리 동기죠.
형님이죠. 라오라오라. <laughs>
이럴 때 또 라오라오라.
어.
네, 네, 좋아.
어, 이거 좋다.
와, 크다, 크다.
이거 시원해요.
아, 이거, 아, 좋다.
빨리 먹어요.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짠이샤, 짠. 아, 사진이요?
아, 자자자자자자. 아우, 됐어요.
아, 이렇게 시원하게 별로 없는데, 진짜.
여기는 맥주가 다 안 시원하잖아, 중국이.
신, 신토?
신고? 그게 아산인가?
아이, 즐겁네요. 역시 기다림이 끝나야 즐겁네요.
에?
<laughs> 기다리는 게 끝나야 즐겁다.
기다려서 즐거운 걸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어, 이 반대의 마음이 심리가 있는 거야. 보상 심리가 있어서 맛이 없으면 맛있고 비싸면 맛이 없다. 꾸준히 할만해.
아무튼 주가 없어졌습니다.
축하, 축하.
야, 이거 진짜 축하, 진짜 축하, 진짜 축하할 일이야, 이거.
축하주, 축하주. 짠.
아, 정말 축하할 일이야.
그리고 원래 돈이란 확장이니까.
이거 뭐, 이게 목살이에요?
네.
어, 목살을 되게 얄팍하게 생겼네.
아, 이게 목살 아니야?
乐一乐。
또 이거 미안해.
한 사람이네. <laughs> 잠시만요. 어, 그때 누가 관람차가 제일 무섭다 그랬는데? 근데 이게 막 루프탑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계속 마라 냄새. 어머머, 여기 뭐요? <laughs> 진짜, 진짜 깜짝 놀랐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다. 우와, 우와, 모든, 모든 칸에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뭐 하는 거야? 여기 하이디라오 그거 같은데요? 하이디라오 그 방 같은데? 여기 들어가면 돼요? 와, don't worry, be happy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Beer? 짠, 짠. 야, 근데 잠시만. 사귀었어요? 사귀었어요?
아, 그치 말해줬으면 약간 안 됐다니까. 이게 얘 자기가 수영을 좋아하는데 근데 수영이 스웨이팅은 뭐야? 수영이 뭐야? 나한테 존나 좋아하는데 이렇게 통하는
진짜? 난 그러면 매력 딱 떠.
백치미가 장난 아니야.
<laughs> 나는 그 순간 와 이렇게.
나 사실 나한테 그럴 줄 알거든요. 그 너무 귀여워. 아, 그게? 어, 뭐 얘기하면 I am blah blah blah, I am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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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다 모든 거를 관리를 하는 거야. 너무 귀여운 거야. 뭘 얘기만 하면은 난 딱 설명해줘. 여기도 잘해. 얘는 다, 다 너무
아, 그 얘기를 했어야 됐네. 얘기할 게 아니라.
그래서 선생님 지금 없고 별로 시험이랑 관련이 없었어. 그래서.
이게 뭐예요? 오, 뭐 있어 보인다. 헉, 뭐야? 헉, 오, 여기 좀 있어 보이는데? 헉, 웨이팅? 이거 웨이팅 룸이요? Oh my god인데?
现在都坐满了。
两位.
好的，您在这边稍微等一下。
빈, 뭐라고요? 빈방 초콜릿. 방 아니고 뱅인가? 헉, 뭐야? 아이.
这边是我们的零售专区，如果感兴趣的话，那边有试吃可以品尝一下。
우와. 음, 하이난 초콜릿? 하이난 코코아.
嗯，
用用海南的코코아 做的吗？
对，海南做的，对，海南的都做的产品。
오. 여기 약간 흥미로운데? 하이난 따로 그게 있진 않구나.
海南的话，这款
헉! 중국어 잘하시네요.
可以해봤어요。 <laughs>
Thank you. 음. 근데 귀엽긴 진짜 귀여운 듯? Happy Women's Day.
이런 걸 이런 걸 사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하게.
흑 초콜릿.
아, 초콜릿.
근데 이거 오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인가 보다.
아,
와, 이거 약간 고디바인데요? 어딘가요? 오. 하오하오. 차 마시러 와서 결국 맥주를. 아니, 뭐, 시켰으니까.
밀맥주인데? 어.
별로예요? 밀?
아니, 예상 못해서.
약간 블랑깔인데?
음, 맛있는데?
음, 맛있다.
실마.
야, 고구마 튀김은 이런 거 안 주나? 마요네즈 같은 거.
아, 딥이요?
가능하세요?
어?
가능하세요?
가능하죠.
마요네즈 주세요. 가능한가요? 我喜欢 마요네즈.
你喜欢蛋黄酱
아니, 나 요즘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보세요. 뭐를 읽으세요?
woman?
그니까.
에?
이거 영어권에서 women이잖아요.
Women? 근데 woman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워, mon이지.
아, 아, E하고 A. 응. 뭐, women. What women? 어, 맞아요. Women.
나 이거를 woman, 요거를 woman이라고 읽는 사람은 중화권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
아, 진짜요?
맞잖아요.
나 그렇게 읽었는데 방금?
그니까.
근데 이게
내가 중국에 안 왔어 봐? women이라고 했을 거 아니야.
이게 어, 아, 아, 난 이거를 중국어로 봤단 말이야, 방금.
그러니까 중국 사람인 거예요.
아, 그, 그, 아, 괜찮은데? 감별인데, 그것도 약간?
진짜 나 이거를 내가 너무 자연스럽게 우먼이라고 읽는 걸 보면서
어, 나도 당연히 그걸 어머니로 읽었는데, 감별이네요. 나도 여기서 느끼고 있는데 영어로 점점 진짜, 진짜 까먹고 있어. 안 나와, 이제.
에휴.
사 점 칠은 좀 아닌 것 같아.
고르셨어요?
응? 아, 그냥 시키는 대로 먹는 거지 뭐.
뭐 고르실 거예요? 아,
Chaeyoung, Chaeyoung님 먼저 그래서.
라거 먹어야겠다. 이게 라거죠, 이거?
꺾는 거야.
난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아, 너무 약하다.
다들 못해. 너무 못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동전 넣고.
지금 하나도 안 움직였는데.
하나, 하나.
아, 벌써 내리세요?
이거, 이거 누, 누르면 내리는 거지. 근데 거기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왜 아무것도 없잖아, 거기.
아, 이거 나 몰라, 이거.
이거 약간 희망이 보이는데요? 몸, 몸통을 잡아서?
됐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어!
됐다, 됐다.
진짜 잘했는데.
똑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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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이거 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네가 마무리해라.
엉덩이, 엉덩이.
좀 더, 좀 더 뒤로.
어? 됐어?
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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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아, 우와, 됐다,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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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 날씨 이게 무슨? 오늘 좀 심한데? 출근길. 네, 이렇게 입고 갑니다. 니하오. 아!
지금 열 시 오십삼 분인데 와이탄 불이 켜졌어요. 원래 와이탄 열 시에 불을 끄거든요? 그리고 아까 열 시에 불 끄는 걸 분명히 봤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불이 켜져 있어. 지금 열 시 오십삼 분인데 이걸 왜 켰는지 너무 궁금해요. 오늘 무슨 날인가? 열한 시에 꺼지려나? 진짜 뭘까요? 지금 오십오 분인데 일 분 만에 꺼졌어. 너무 궁금하다. 뭔 일이 있었나? 왜? 애매한 시간에 켜고 애매한 시간에 끈 것 같은데 대체 뭘까요? 내일 회사 가서 물어봐야겠다. 궁금해. 很帅，很帅。
很帅，你爸爸很帅。
你的爸爸很帅。
아,
Likes to learn foreign language.
아 너무 안 보이는데?
음.
잉어, 잉어 같이 생겼다.
English already very okay 啦。
오! 오케이, 오케이.
现在
From from previous generation.
Yes.
That's why. Uh,
Yes. The same thing in different ways.
明白了，明白了，好嘞，啊啊，那那先这样啊，拜拜。
Thank you.
关系，因为其实我们的 D K 跟他那个跟 A R M 那套 D K 是基本上 P P A 是 compatible 的，也没有什么问题，因为我们就是基本上也是呃跟他那套来做的。
这么进来一段
一段快乐的快乐的日子在上海。
在上海一段日子。
디박 디박 가나요? 가나요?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제 비를 피했어요. 우와, 대박. Hi. 초콜릿인가?
대박. 이거 다 먹는 거예요? 이 빨간 거 먹는 거 아니겠죠?
아닌 것 같은데.
这个红色的可以吃吗？ 진짜?
아, 왜 이렇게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 궁금한 게 많아.
아니 이거 되게 엔, 그 반딱반딱한데 먹을 수 있다는 거 신기하잖아.
아, 플라스틱 같아서?
네.
음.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보는 햇빛이에요. 와, 오늘 날씨 좋다. 좋은데? 날이 춥긴 한데 햇빛이 봄입니다. 그쵸? 여기도 목련이 폈어요. 아휴, 봄이 다 됐네. 后面这个颜色是今天的新新的颜色吗？
这个吗？可以给你看一下。
最近最最哦，很多人做的款式是什么？啊， <laughs> 我已经做了， <laughs> 我我上个月一啊，这是新的吗？
这个是新的。
嗯嗯，
看这个，这种欢迎。
哦，这个或者这个用多的心形。第一个是这个，这个和黑色的，你你觉得就 <laughs> 哪个更更好看？
嗯，我喜欢黑色的。
黑色的，OK，黑黑色的。
对，
<laughs> 今天你的 <laughs> 推荐， <laughs> 我觉得这个我可以呃做夏天的。
嗯，对对对。
OK。 네일 했답니다. 예쁜가요? 저는 진짜 얌전한 디자인을 못하나 봐요. 하다 보면 이렇게 막 번쩍거리고 느껴져 있어. 지금 이 시간 보면은 그냥 와이탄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